안녕하세요. 넴코인 홀더 여러분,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넴코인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넴코인이 현재 30% 해외 거래소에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업비트에서 이동을 안하고 갖고 계신 분들에게 어떻게 옮겨야 되고 옮긴 다음에는 어떻게 타점을 잡아나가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국내 거래소에서는 넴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지 않고 거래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시다시피 업비트와 빗썸에서 있었는데 이제 사라지게 되었죠. 현재는 8월 4일까지만 출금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8월 4일까지 반드시 넴코인에 대한 출금을 진행하셔서 해외 거래소 혹은 여러분들의 개인 지갑으로 이체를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에는 국내 거래소에서는 넴코인을 쓸 수 없게 되니까 결국 넴코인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매도도 못했는데 그냥 영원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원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8월 4일까지 반드시 옮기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면 우리가 어디로 옮겨야 될지 이 문제가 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현재 넴코인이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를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보이죠. 근데 이거 다섯 개 끝이 아니에요. 옆으로 넘겨보면은 여기 5번까지 있죠. 여기 넘어서도 더 있습니다. 8번까지 있는데 일단 7번까지 하면은 35개에다가 이거 한 개, 36개, 총 36개의 거래소에서 넴코인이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거래소 중에서 우리가 어디로 옮겨야 될지 이게 가장 궁금하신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저는 당연하게도 항상 똑같이 말씀을 드리지만 게이트.io로 옮기셔라, 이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일단 거래소 자체가 안전합니다. 보장이 되어 있는 안전한 거래소고 대형 거래소예요. 뿐만 아니라 거래 대금 또한 가장 많은 거래 대금을 보여주면서 유동성 또한 풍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래소보다 여기가 훨씬 더 매수 매도가 쉽다는 거예요. 다른 거래소는 이제 뭐 가격이 좀 높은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옮겨놔도 결국에는 매수랑 매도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다른 거래소는 가격이 높아도 못 팔아요. 안 팔립니다. 근데 여기는 잘 사지고 잘 팔린다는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게이트.io로 옮기셔야 되는데, 특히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거래소는 일단 비박스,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가 지금 다른 곳보다 가격이 비싸긴 하거든요. 여기가 제일 위험하니까 여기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며칠 전만 해도 이 코인체크란 거래소는 22원 정도의 가격을 기록했었는데 지금 급락 나오면서 5원 가까이로 떨어졌죠. 그래서 이제 여기로 옮기실 필요도 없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조심할 곳은 비박스, 여기 한 곳 정도 좀 조심하면 될 것 같고, 그냥 안전하게 다른 거래소도 옮겨도 되긴 합니다. 바이비트, XT 이런 데 다 괜찮아요. 그런데 굳이 그런 데 옮겨서 힘들게 매수해도 할 바에 게이트.io로 옮기셔라. 여기가 가장 베스트다. 이 말씀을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또 코린이 분들 이 해외 거래소 가입하는 것부터 지갑 이동하는 거, 이런 것들 좀 어려워하시고 좀 복잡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으니까 이 자료를 보시고 그냥 따라만 하시면 충분히 Gate.io로 옮기실 수 있습니다. 이거 보시고 따라 하시기 바라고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로 깔끔하게 만들어 놨고, 여기는 이제 혹시 몰라서 제가 동영상으로 설명해 놓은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다가 아, 정말로 헷갈린다, 사진 자료만으로는 이해가 안 된다, 그런 분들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동영상 요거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Gate.io로 이동이 가능하다. 그래서 요 자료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에 제 개인 번호 나와있죠. 010-2740-6202번 이쪽으로 넴이라고 딱 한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넴코인을 옮길 수 있는 이 자료집, 요 자료집 보내드릴 거니까 요거 보시고 그대로 넴코인을 Gate.io로 옮기시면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넴코인을 여기로 옮기시게 되면은 당연히 거래가 가능하고, 현재 여기서 30% 넘는 급등이 나왔다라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이게 넴코인의 일봉 차트거든요. Gate.io에 있는. 일단 여기 보시면은 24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약 34%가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게 어제 나왔던 캔들인데 요거 기준으로 아마 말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게 지금 30% 약간 안 되네요. 29.54% 거의 30% 가까이 올랐고, 그 다음에 요 4% 더 올랐으니까 요거 합쳐서 이 정도 나온다. 요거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넴코인의 추세 자체가 어떻다? 우상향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작에 넴코인을 옮겨 놓으시고 그 다음에 저점에서 매수를 했더라면 지금 벌써 최대 125%의 상승을 가져가면서 마이너스 90%였던 분들도 이 밑에만 잘 잡았더라면, 혹은 이쯤만 잘 잡았어도 벌써 수익으로 탈출이 가능했습니다. 그만큼 좋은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넴코인 홀더분들 지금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빠르게 옮기셔서 저와 함께 타점 같이 잡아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점 잡아드리는 거 당연히 무료고요. 타점 저와 함께 한번 잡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010-2740-6202번으로 넴이라고 딱 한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무료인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따로 안 주셔도 제 영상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번에도 리플 XRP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제목을 보시면 지금 매도하지 마세요, 이때까지 기다리세요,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렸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가격을 보시면 3,916원 부근이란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제가 영상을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자막을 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막을 보시면 지금 매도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 지금 나오는 조정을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잡아나가면 우리의 수익을 조금 더 크게 가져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이후에 어떻게 리플이 올라갔죠? 저때가 이때였거든요. 7월 15일, 7월 15일 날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이때 조정에서 여러분들이 3,900원 부근에서 제 영상을 보고 매수를 잡으셨으면 최대 5,000원 부근까지 상승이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수의 기회로 잡았더라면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겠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영상만 잘 챙겨보셔도 수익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매번 제 영상을 챙겨보실 수도 없는 노릇이고 혹시라도 놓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한테 미리 연락을 주셨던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렇게 미리미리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제가 7월 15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보시면은 7월 15일 12시 20분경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고, 여기 보시면은 저 코선생의 본명인 최광일, 제 본명이 맞다는 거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본의 아니게 제 본명을 공개하게 되었네요. 아무튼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이 확인이 됩니다. 제가 XRP에 대한 매수가 3,850원에서 매수하시고 목표가 4,950원으로 잡으셔라 말씀을 드렸던 내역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발신 번호 또한 010-2740-6202번, 안 보이실까봐 여기 조금 더 크게 띄워놨는데 제 개인 번호가 맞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이 업로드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더 빠르게 좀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계속해서 종목에 대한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고 한번 잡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숫자 7, 숫자 7이라고 한 개만 보내놓으시고 구독 버튼 눌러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놓치지 않고 타점 잡아나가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나는 영상보다 더 빠르게 타점을 잡고 싶다, 혹은 영상 올라온 거 안 놓치고 싶다, 영상을 못 봐도 수익은 꼭 챙겨보고 싶다, 이런 분들 까먹지 마시고 숫자 7 꼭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 이 두 가지만 잊지 말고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코인들 나올 때마다 매수가랑 매도가 이렇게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저는 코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